그 하나님의 노여움으로 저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 다윗이 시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저 단어는 아프라는 단어인데요. 히브리 말로. 저 노여움이라는 단어를 그 두 개의 용어로 쓰더라고요. 콧구멍이라는 뜻이래요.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부어주시고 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에서의 이 노여움은 우리에게 다시 생기를 불어넣고자 하시는 뜻이 담겨 있는 노여움인 거죠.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여움을 보여주시려고 하셨을 때 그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노여워하신다는 거예요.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한테 질책을 받는 것 같고, 하나님의 노여움에 내가 완전히 놓여져 있는 것 같고, 하나님이 나를 책망하시는 것 같고, 그 시간이 우리에게 왜 존재했는지를 이 단어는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그 일들이 그때 일어난 것이라는 거예요.